이번에 중년에게 추천드릴 헤어스타일은 많은 분들이 자주 하시는 단발 스타일이에요. 단발이라고 하면 나하고는 안 어울려, 혹은 중년에 단발이 추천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사실 단발의 종류는 무궁무진해서 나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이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건 모르실 거예요. 그 많은 단발 스타일 중에서 중년 여성을 더욱 어려 보이게 하는 밝고 가벼운 느낌의 헤어스타일들만 추려서 추천해드릴게요. 크게 보면 4가지 스타일이고 디테일하게 보면 총 8가지 스타일이에요. 끝까지 보시면 원하시는 스타일이나 어울리는 스타일이 있으실 테니 한번 찾아보세요. 중단발은 다음에 따로 영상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이번엔 귀 높이 위아래 정도의 길이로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제 영상 시작할게요. 중년 여성 가볍고 어려 보이는 헤어스타일. 첫 번째로 보브 단발컷과 펌을 추천해드릴 건데요. 여성스러움과 영한 느낌을 동시에 주는 스타일이죠. 중년 여성 중엔 청담동 사모님 스타일로 알려진 보브컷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보브 단발을 좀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성스럽고 단정하지만 어려 보이면서도 세련미도 있기 때문인데요. 끝을 동그랗게 말거나 C컬처럼 밖으로 뻗칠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드라이해주시는 스타일이에요. 뒤통수 쪽이 동그랗게 부풀려져야 하는데 이 부분에서 손질의 어려움을 느끼신다면 롤을 사용해주시면 돼요. 머리숱이 너무 적거나 손질에 큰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에게는 보브 단발펌을 추천드리는데요. 펌에 따라 스타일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각각의 스타일을 자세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브로콜리 펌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지만 웨이브를 자연스럽고 크게 주는 것이 스타일 면에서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앞머리에서는 가급적이면 풀 뱅은 피해주시고 가르마를 방향을 바꿔가며 해보세요. 한쪽으로만 가르마를 유지하면 그 부분에 탈모가 많이 생길 수 있고 가르마 역시 선이 잘 안 보이도록 유지하는 게 스타일 면에서나 탈모 면에서도 다 좋아요. 사이드뱅과 귀넘김 여부도 본인에게 어울리는 쪽으로 스타일링하시면 밝고 영한 분위기를 살릴 수 있어요. 두 번째 추천 스타일은 보니 단발컷과 펌인데요. 이 스타일은 단정하고 발랄해 보이지만 손질 난이도가 좀 있어요. 보통 안쪽으로 둥글게 컬을 주는 스타일인데요. 단아하면서도 칼 같은 세련미를 보여주는 대신 손질 난이도가 높은 스타일이죠. 그래서 보니컷보다는 보니펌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보니펌은 길이와 스타일에 따라서 발랄함을 강조하는 경우도 있고 굵은 웨이브를 타고 내리면서 우아함을 강조하는 스타일도 있어요. 보니컷의 느낌을 좀 살리면서 펌을 해주는 스타일이 가장 많아서 손질의 난이도를 낮춰주는 효과라고 볼 수도 있어요. 헤어스타일을 보면 과하게 웨이브를 주거나 웨이브를 작게 준 스타일은 없죠? 과한 웨이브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태슬펌이나 빌드펌, 플리츠펌 정도가 좋아요. 이쯤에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싶어요. 중년 여성 가볍고 어려 보이는 헤어스타일.
세 번째 추천 헤어스타일인 허쉬컷 단발과 펌인데요. 허쉬컷은 샤기컷과는 달리 머리 끝부분만 숱을 치는 스타일이에요. 머리끝을 살짝만 쳐줘서 무게감도 줄여주고 가벼움도 느끼게 해주는 스타일이죠. 발랄한 느낌과 어려 보이는 효과도 있어서 중년뿐만 아니라 20대에게 더 인기가 있는 스타일이에요. 단순 단발보다 좀 더 가볍고 세련된 느낌이 연출되기 때문에 기분을 바꾸고 싶을 때 한 번쯤 시도해보시면 좋은 스타일이에요. 특히 40대 중년과 동안인 50대 중년에게 추천드려요. 다만 중년과 20대는 조금 다르게 보브컷이나 단발처럼 스타일링한다고 보시면 돼요. 스타일링에서도 펌을 해주시면 손질이 좀 더 쉬워지고 분위기도 중년에게 좀 더 잘 어울려요. 펌은 허쉬컷의 특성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자연스러운 스타일로 선택하셔야 해요. 네 번째 추천 헤어스타일은 레이어드 단발컷과 펌이에요. 레이어드 컷은 층을 내서 커트를 하는 스타일로 얼굴을 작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이 스타일은 무게를 가볍게 해주고 자연스럽게 볼륨을 보여주죠. 중단발에 레이어드 컷이 가장 좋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단발 길이로만 보기로 할게요. 이 헤어스타일 역시 펌을 해주면 좀 다른 스타일로 변하는데요. 안쪽으로 말아주거나 밖으로 뻗치게 해도 예쁘고 S컬과 C컬을 섞으면 더욱 감각적이 돼요. 원하는 단발 스타일을 생각하면서 영상 보셨나요? 단발을 강추드린다기보다는 가볍고 발랄한 추천 스타일로 보여드렸는데요. 참고가 되셨길 바라며 다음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지금쯤 또 부탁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